평화란 대체 무엇일까요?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물었습니다. 그러자 A 학생은 전쟁이나 갈등 없는 상태가 바로 평화 아닐까요? 라고 하였고, C 학생은 평온하고 마음이 안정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 라고 대답하였습니다. 또 B 학생은 사람들끼리 싸우지 않고 미워하지 않는 게 평화예요. 라고 대답하였습니다. 그리고 D 학생은 평화는 사실 존재하지 않는 거 아닐까요? 이렇게 대답했습니다. A, B, C, D 학생과 같이 또는 평화가온다 챌린지에 여러 사람들이 올린 평화에 대한 생각을 보면 사람들의 평화에 대한 생각은 매우 다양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것이 소극적 평화이거나 적극적 평화이거나 나와 평화에 대한 의견이 다르다고 해서 비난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. 평화가온다 5행시를 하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평화여 오라. 화창한 어느 날 가벼운 마음으로 온 세상이 알 수 있게 다가와 다오. 감사합니다.